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울산에서 왔어요.
저는 밀양에서 왔어요.
부산, 울산,
울산.
네.
어, 밀양.
밀양. 네.
어머야, 황영웅 가수 많이 사랑하세요?
엄청 사랑하죠.
<laughs> 콘서트 어디 어디 다녀오셨어요?
그거 묻지 마세요. 다 물으면 우리 신랑 알면 큰일 난다.
<laughs>
왜요? 인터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제가 텔레비도 출연했기 때문에 알아.
언니, 어, 언니 너무 멋져요.
네.
진짜 신랑님 닮아 진짜 정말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안 되지. 안 되는 것까지는 아닌데 미안하지.
미안하잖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미안한 거지. 안 되는 건 아니고.
아, 저는 집이 부산이라서 오늘 왔는데 나 이런 줄 몰랐어요.
네.
유튜브에서 조금씩 봤거든요.
네.
봤는데 너무 기뻐서 눈물이 다 날 것 같아요.
눈물이 다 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많이 울었어요.
그렇지?
팔 개월 동안 너무 울었어요.
그럼요. 너무 많이 울었어요.
기다리고 그리움, 기다림.
너무 많이
음,
많이 울었어요.
울었어요.
그 손 풀었네.
소원 풀었지.
네, 예, 요즘 살맛나요.
손 풀었지? 살맛나지?
네.
예, 아, 제가 언니들 뵈니까 집에서 맨날 유튜브만 보다가 실물들을 뵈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
아, 저도
예,
네.
반갑습니다.
너무, 너무 또 멀리서 여기까지 오셔갖고 못 하고 오셨어요.
아, 그 지역에서 관광버스 타고 왔어요.
관광, 아, 울산에서 한 차, 몇 차가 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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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다
다시
다섯 차.
예.
어머, 놀랄로자.
저는 기차 타고 왔어요.
어머, 주여. 밀양이랬습니까?
네, 밀양.
어, 세상에.
밀양이 저 혼자 대표로, 밀양시 대표로 왔어요.
예, 예, 예. 다음에 또 다른 데서 콘서트 때도 우리 탁 이렇게 마스크 내리고 보면 알아보겠지, 이제는.
네, 알겠어요.
네, 예.
그리고 제 유튜브도 이제 보시면 언니들 얼굴 나올 거예요.
예. 네,
네,
<laughs> 놀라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네.
어머, 제가 이게 미국까지 가는 줄 몰랐어요.
아, 놀랄 거 없습니다.
예.
미국의 팬이 한 분이 계속 저한테 댓글 남기고 들어오시더라고요.
네, 예.
음.
그래서 어쨌든 우리
그리고 오늘 시청할게요.
아니, 방송 시간은 몇 시예요?
없어요. 그냥 제 유튜브 실시간 이런 건 안 하고, 예.
아, 실시간 안 하고 그냥 들어가서 보면 되는 거네.
그냥 올리는 거예요. 예, 예, 올리는 거예요.
네.
아,
아, 너무 반갑고 감사하다.
네. 다음에 또 봬요.
또 봬요. <laughs> 할 얘기 많죠?
네. 네, 많지만은 이제 우리 가수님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마음이 지금 저 콩밭에 가 있어요.
하고 싶은 이야기 가야 됩니다. 급하죠?
예, 예.
콩밖에 가야죠. 우리 그럼 화이팅 한번 할까요? 가수님 화이팅.
예.
시작!
황영웅 화이팅 해야지.
아, 황영웅 화이팅! 시작!
자, 황영웅,
황영웅
화이팅! 사랑합니다. 황영웅 시작!
사랑합니다.
황영웅, 황영웅, 사랑해요, 황영웅.
황영웅. 야, 사랑해요, 황영웅.
확실히 울산 팬님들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대박나세요.